여기는 중국 샤먼의 중산로입니다. 중산은 어, 신해혁명을 천구백십일 년도에 했던 손중산, 손순은이라 그러죠. 어, 순은을 기념하는 거리, 가장 여기가 좀 서구식으로 어, 된 어, 건물들이 이제 어, 여기가 아, 중산로 어, 입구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보이는 것이 중산로죠. 샤먼 화잉니, 어, 샤먼에서 여러분을 환영한다고 어, 입구에 쓰여져 있네요. 어, 자, 옆으로는 은행이 있고 중국은행, 아, 또 방금 어, 호텔을 지나왔고 여기는 지금 나이키 매장이 있고 다 유럽식이죠. 어, 건물들이. 아, 그래서 어, 이 샤먼 어, 자, 저 건너편에는 바다입니다. 바다. 어, 요 케이에프씨인데 케이에프씨도 이렇게 우리 한국처럼 어, 배달이, 예, 배달 민족처럼 아주 어, 배달이 많습니다. 이 아저씨도 지금 배달 나가는 어, 중입니다. 그래서 아, 여기 케이에프씨 할아버지는 우리 한국보다 조금 더 어, 여기 보니까는 희끗희끗하고 그러죠. 어, 좀 더 재미있습니다. 우스꽝스럽고. 자, 중국 샤먼거리의 케이에프씨 예, 거리입니다. 저기 건너편에는 어, 식품점이죠. 어, 한번 볼까요? 당겨서 볼까요? 예, 식품점입니다. 자, 샤먼, 예, 아, 케이에프씨. 아, 어린이들이 참 좋아하는 아, 그런 캐릭터, 아, 헬로키티도 어, 여기에 같이 있네요. 아, 자, 중국 샤먼 중산로입니다. 아, 참 아, 정감 있는 어, 작품입니다.
부부 같은데, 노부부 같은데, 어, 담배 곤방대를 어, 어, 들고 있는 모습이 참 해학적입니다. 복건차, 어, 여기가 푸젠성 복건입니다. 그래서 어, 자, 중산로에서 어, 옆골목으로 가면은 저 뒤로는 어, 빌딩들이 보이고 어, 화고집이 있고 어, 그러네요. 회, 아, 한번 가볼까요? 어, 아, 여기 어, 해물 어, 식당 같은데 아주 어, 어, 고기들이 어, 많습니다. 어우, 어, 이런 고기는 무슨 고기일까? 어, 이것도 다 요리해서 먹는 겁니다. 어, 여기 어, 손님들이 식사를 맛있게 하고 있네요. 어, 자, 건너편에는 선글라스 어, 집입니다. 자, 자, 네. 여기도 차, 아, 차를 팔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예. 차, 어, 예, 차, 이렇게 해서 차를 팔고 있습니다. 샤먼의 어, 야수. 아, 여기도 굴을 이렇게 해서 팔고 있네요. 굴, 어, 중국의 어, 중산로 거리입니다. 아, 여기는 아, 액세서리, 예, 또 원석을 팔고 있네요. 자, 어, 차마?
尝尝尝尝，
자,
越喝越帅。姐姐，可以尝尝，还有一个味道，没关系。
음, 谢谢.
两个味道，我俩钱子。
음, 어, 차를 지금 마셔봤는데 맛이, 어, 감칠맛이 납니다. 음? 여기는 전병 하는, 어, 그런 집이네요. 예. 샤먼. 음, 여기 이렇게 맛을 보게도 되어 있습니다. 아, 맛을 보게 사게 하고요. 아, 여기는 과일, 주스, 어, 가게입니다. 자, 다시 니하오 하먼. 저 니하오 하먼이 아니고 여기 발음은 리하 에이몽. 어, 니하오 샤먼이 에이 에이몽으로 읽네요. 아, 여기, 어, 샤먼은 조금 정통 북경식 발음하고 조금 다릅니다. 어, 여기가, 어, 로킨, 러신 카피, 아, 럭인, 러신, 어, 카피입니다. 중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커피숍입니다. 조금 전에 아메리카노를 여기서 마셨는데요. 어, 스타벅스보다 연하고 부드럽습니다, 맛이. 아, 자, 이게 다, 어, 유럽식, 어, 빌딩입니다. 이게 백 년 된, 저 골목이 전부 다 백 년 된, 어, 건물들이라 그랬죠. 어. 자, 샤먼 중산로입니다. 어, 중국 샤먼 중산로. 아, 여기, 어, 길거리 음식처럼 참, 어, 다양합니다. 제가 한번, 어, 음식을 한번 비춰볼게요. 자, 오, 문어죠? 문어, 문어, 오징어, 꼬치, 꼬치, 또 굴, 계란, 굴, 이렇게 화성탕. 오, 이건 뱀장어 같은데. 오, 이렇게, 어, 음, 오, 꼬치. 어, 여기는 또, 어, 요러한, 어, 꼬치, 어, 튀김 같네요. 튀김. 어, 이렇게, 어, 맛있는 것이 풍부합니다. 아, 자, 이상 중국 샤먼, 어, 중산로의, 음, 어, 먹거리 미식거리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중국 샤먼의 중산로입니다. 어, 중산로는, 어, 금융가로서 유럽, 어, 십삼 개국의, 어, 대사관이 있던, 어, 아주, 어, 서구적인 이 건물들이 다 백 년씩 넘은, 어, 건물들입니다. 어, 여기 중산로 한복판에, 어, 자, 이렇게, 어, 차로 만든 아이스크림 가게가, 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가게 예쁘죠? 아, 그리고 여기에, 아, 한 백 년도 넘은, 어, 중산로 거리입니다. 아, 중간에는 이제 가로수도, 어, 심어 놓았습니다. 어, 양쪽으로는 저 깊숙한, 어, 골목 안에는, 어, 가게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스포츠, 어, 옷 가게입니다. 어, 아디다스, 어, 같습니다. 아, 자, 저기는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이 긍덕기죠. 어, 긍덕기. 어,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이 저쪽에, 어, 간판이 보입니다. 긍덕기. 자, 이게 다, 아, 중국 공상은행, 어, 빌딩이 있네요. 지금 비가 와서 우산이, 어, 이렇게, 예, 제가, 어, 회랑으로, 어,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디올, 아, 안경점이네요. 이제 여름 상품들을 하고, 여기 펜디도 있고요. 저기에 또, 예, 여기는 과자 가게, 아, 꿀과 술, 또, 아, 짓는, 어, 담배와, 아, 술을 파는, 어, 가게입니다. 네.
여기는 중국 샤먼 중산로입니다. 여기는 사탕 종류를 파네요. 어,
他说要不要吃个鱼丸？说要来里面看一下。
예. 아, 예. 여기는 금은방이네요. 은이 많네요. 어, 은이 많고 또 여기에는 어, 쓰레기 수거차가 가고요. 자, 여기에는 체리 같습니다. 체리와 망고 어, 등을 어, 팔고 있습니다. 저 건너편에는 어, 필라 어, 스포츠 어, 가게가 건너편에 보입니다. 그리고 안타 저쪽에는 아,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아, 여기는 대게가 있네요. 대게. 어, 대게. 아, 와, 대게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골동품 가게 같습니다. 자, 중산로 아직도 뭐 반도 오지 않은 것 같은데 어, 이쯤에서 어, 돌아갈까 합니다. 왔던 길을 돌아갑니다. 여기는 중국 샤먼 중산로입니다. 어, 백 년도 넘은 어, 건물들의 거리 다 유럽식입니다. 이상 중국 샤먼 어, 중산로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